올해 고등학교 1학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됐지만 교육 현장에서는 혼란이 여전합니다. 이런 가운데 대구교육청이 새로 바뀐 제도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권역별로 박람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 학생마다 어울리는 직업과 학과는 무엇이 있는지 추천해줍니다. 국어와 수학, 기술과 가정 등 공통 과목은 무엇이고 세부 선택 과목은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고 수강 신청을 체험해봅니다. 올해부터 전면 도입된 고교학점제에 대비해 중학생과 학부모를 위해 마련한 대구지역 권역별 설명회입니다.
중학생처럼 지내면 되겠다 싶다고 생각하면서 지내왔는데 오늘 체험을 통해서 생각이 좀 달라졌고 더 열심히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해야겠다고 생각 들었습니다.
달라진 제도에 예비 고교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관심이 큽니다.
아이가 자기 진로에 대해서 빠르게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은 미래에 대해서 생각할 부분이 많은데 그런 기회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고 그 선택 과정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고교학점제는 학생 적성과 진로에 맞춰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 이수하는 제도로 3년간 이수해야 하는 192학점 중 40% 이상은 선택 과목으로 채워집니다. 올해 고등학교 1학년부터 전면 시행됐는데 학생들은 여전히 진로와 선택 과목 선택에 어려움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교육청은 고교학점제가 안착할 수 있도록 중학생 단계부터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고교학점제 지원센터 홈페이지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어느 대학을 갈지 궁금해하면 그 대학의 어느 학과를 지정하면 이수해야 될 교과들을 충실하게 잘 안내도 해드리고 있고.
고교학점제 대구 권역별 박람회는 달서구 학생문화센터를 시작으로 달성국민체육관과 대구여고, 팔달중학교 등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